Hello and welcome everyone. This is 신한강 at 원식 English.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을 줄여서 만드는 분사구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을 이끄는 어, 접속사로는 보통 if가 많이 쓰이죠. 네, 그리고 이, 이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을 줄이는 방법은 어, 다른 뭐 이유나 시간을 나타내는 것과 동일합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먼저 어, 접속사와 주어를 생략합니다. 그리고 뒤에 어, 동사로서 비동사가 오면 비동사도 같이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동사가 아니고 일반 동사가 나오면 일반 동사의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여서 분사구를 만들면 됩니다. 또 한 가지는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이 어, 부사절, 부사절과 그 다음에 주절에 있는 주어가 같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접속사 플러스 주어를 같이 생략하기 때문에 만약에 주어가 다르면 하나의 주어를 생략해 버리니까 의미가 달라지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주절과 종속절의 주어가 일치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you turn to the left, you will find the post office. 너가 왼쪽으로 방향을 틀면 너는 우체국을 발견할 것이다. 자, 여기 보면 줄이려면 여기서 주절에 있는 주어 you와 종속절에 있는 주어가 동일한지를 봐야 됩니다. 저기도 you니까 생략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접속사 플러스 주어를 생략합니다. 그 다음에 turn, 그래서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여서 turning. 그래서 turning to the left, you will find the post office. 이렇게 줄여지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if you work hard, you will be successful. 자, 너가 열심히 공부하면 너는 성공할 것이다. 네, 그렇죠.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사실입니다. 자, 줄이려면 if, 자, 주절에 있는 you와 if절에 있는 you를 봅니다. 동일하죠? 네, 그러니까 생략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접속사 주어 생략하고 work라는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이니까 working, working hard, you will be successful. 이렇게 간단하게 줄여지게 되는 것이죠. 자, number three. If uh, the medication is used properly, it would be quite safe. 그랬습니다. 자, 만약에 그 어, 약물 치료법이 적절하게 사용된다면 그것은 아주 안전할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것이 여기 뭡니까? 약물 치료죠. 그러니까 it, 어, 자, 여기 주절에 있는 주어와 여기 있는 어, 주어가 동일합니다. 그렇죠? 생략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어, 접속사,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주어 생략, 그 다음에 be도 어, 여기 어, 생략할 수 있으니까 생략. 그러니까 used properly, it would be quite safe 이렇게 되는데 여기 it 대신에 여기 생략됐으니까 the medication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더 아주 깔끔한 문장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뭐 be를 생략하지 나는 하고 싶지 않다. 네, 안 해도 됩니다. 그러면 being used properly 이렇게 문장을 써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분사 구문을 만드는 이유가 자꾸 간결하게 하기 위한 어, 의도로 만드는 거니까 더, 어, 줄일 수 있으면 더 줄이는 거죠. 그래 간결하게 줄이다 보니까 아, 요게 줄이고 쓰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The herb, if it is boiled appropriately, will be a good medicine. 그랬습니다. 이것은 이런 게 이제 약간 복잡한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제 주어가 the herb 앞에 나와 있죠. 네, 그런데 동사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 주어와 동사 사이에 이렇게 어, 분사구가 끼어 들어간 이런 형태가 약간 복잡한 구조인데, 자, 여튼 간에 어, 이렇, 이렇습니다. 자, 주절에 생략하려면 주절에는 우선 주어와 아, 지금 종속절인 주어와 동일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The herb, 그 다음에 it 동일하니까 if 접속사 아, 주어 생략합니다. 그 다음에 is도 생략할 수 있으니까 생략합니다. 그러니까 the herb boiled appropriately will be a good medicine, 이런 식으로 문장이 간결하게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아, 조건을 나타내는 어, 부사절을 이렇게 줄여서 분사구로 만드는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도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again soon. Bye for now.